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카트만두입니다. 네팔 카트만두에서 이제 처음으로 아빠를 보내고 맞는 하루예요.
네.
아, 빛이 좋다. 근데 공기는 안 좋아 여전히. 근데 지금 저희는 네팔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친구라기보다는 저희 재민 등반할 때 같이 등반했던 셰르파인데요.
네.
지금 밥 먹자고 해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요?
타멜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노스페이스 건물 앞쪽에 있는다고 했어요.
아, 노스페이스 건물 앞에?
그리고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곳이 타멜 거리예요. 이런 길이에요.
그러니까 카트만두 여행자 거리?
네. 네.
여행자 거리입니다. 지금은 이 고프로로 찍고 있어서 지금 사운드가 잘 녹음될지 모르겠네요.
네.
잘 녹음되겠지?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laughs> 근데 이 거리가 많이 조용해졌어요.
네.
예전까지만 해도 이 거리에 오토바이, 택시 뭐 다 들어왔는데 최근에는 이쪽은 못 들어오게 길을 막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름 조용합니다. 네.
저기 딱 보이시죠? 저렇게 딱 vehicle free zone 해가지고 차를 못 들어오게 막아놨어요. 처음에는 구글맵 없으면 진짜 지나다니지를 못했어요. 너무 복잡하니까.
근데 여기에 딱 입구가 있거든요. 노스페이스하고 뭐 마운틴 하드웨어 뭐 이런 등산 장비를 파는 그 나름 정식 매장 있어요. 거기가 딱 입구거든요. 모르시면 거기 기준으로 뭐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입구 쪽이라서 이 호객행위가 되게 심해요.
네.
뭐 판매하시는 분들. 오늘 뭐 먹으러 가 근데?
오늘 현지식으로 먹기로 했어요.
아, 현지식?
네. 뭘 먹을지 모르겠어.
오랜만에 달바?
아마 달바?
아빠 있을 때는 아빠가 달밭을 너무 싫어해가지고 달밭을 안 먹었잖아.
네. <laughs> 그치. 네.
어? 뭐야? 아니 무슨 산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얼마야? <laughs> 아니 우리가 물어봐.
얼마를 원해? 난 아예 원하지 않아.
지금 근데 뭔가 겨울이라서 winter 세일 기간인가 봐요. 이렇게 다 세일을 한대요.
맞아.
그래서
근데 여기 있는 매장들은 다 정품 매장이래요. 뭐 그렇대요.
정품 맞아?
제가 보증은 할 수 없고 정품 매장이래요.
응. 아,
가격도 그래서 한국이랑 똑같아요.
아하.
이쯤인데?
여기 무슨 노스페이스 여기잖아.
밥 먹으러.
Long time no see. <laughs>
<laughs>
어디 게스트하우스?
아, 저기 안쪽에 있어요, 게스트하우스.
네.
Hello.
쌈 따라 갈까요?
아, 삼사라에서도 멀어요. 아,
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게요. 히말 키친이라는 곳이구나. 히말리 키친 처음 와본다. Typical Nepali food. More with friendly.
달밭도 파네요.
오, 달바 괜찮다.
땜뚝도 있고,
나 땜뚝 먹을까?
모모, 스낵, 달밥 먹어야지.
나는 뗀뚝 먹을래.
땡뚝이야?
네, 뗀뚝.
땡뚝과 국수 똑같대 있어요.
아, 뗀뚝이 아니라 뗀뚝이 그거 아니에요?
뚝바?
뚝바 똑같대요.
뚝바가 국수고 뗀뚝은 그거 수제비.
수제비 똑같대요.
수제비. 수제비 맞아요. 이거 그래서 저희 아빠가 되게 좋아했어요, 뗀뚝.
네, 텐뚝이요.
<laughs>
<laughs> 나는 이거 mixed 땡뚝 먹어야겠다. Mixed 땡뚝.
오케이.
땡뚝이라고 이게 수제비예요. 모모는 만두?
만두. 예.
근데 가격이 여기는 그래도 조금 이 메뉴판에 보니까 그래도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인가 봐요.
완전 현지 가격은 아니에요.
Mix 땡뚝.
Mix tempo.
자기는 mutton dal bhat?
나
Mutton dal bhat two.
오케이. 라시. 역시 인도 네팔에 오면 라시죠. 바나나 라시. 한 1,000원 정도예요. 120루피? 아우, 시큼하다.
시큼해?
맛있어, 맛있어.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이게 바로 티벳식 수제비 땡뚝인데 이렇게 딱 인도 북부에서도 많이 먹었던 땡뚝이에요.
Yes, खुर्सानी मिल्छ?
맛있겠네.
잘하는데? 뭐가 시큼하나? 괜찮은 건가? 약간 케찹을 넣나 보다. 야, 진짜 괜찮은데?
오, 이게 mutton이에요?
이거 mutton curry.
Mutton, 그리고 이거 달밭.
와우. 사노 셀파는 2013년에 제가 처음 원정 갔을 때 같이 갔던 세르파예요. 2013년 로체 에베레스트 그때 처음 하고,
2014년에도.
그 다음 14년에 같이 가고, 그 이후에는 같이 가려고 했는데 못 갔어요. 시간이 안 맞아서.
대신 눌부랑 푸르바 다 가족이잖아.
맞아. 맞아. 눌부하고 푸르바하고 다 가족이에요. 잘 봐.
가방도 찾아줬잖아, 가방도.
아, 가방.
처음에 <laughs> 가방도. Traffic police 가서.
맞아.
<laughs>
네팔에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으니까 뭔가 고향에 온 것 같아.
그러게. 아, 근데 내 거 진짜 맛있어. 진짜 괜찮아.
그러니까.
Thank you.
아우, 진짜 시큼하다. 너무, 너무 맵다. 진짜, 진짜 맛있어. 이런 야채 수제비?
Yeah, this one, this one.
Okay.
오.
Okay.
मलाई
네. 오케이. धन्यवाद.
Okay, then bottom
예, it's okay. 아니요. 고르서.
오, 고르산이 있다.
अचार टिक्का।
저는
This one.
알리까티.
알리까티, 알리까티. No, it's okay. <laughs>
Thank you.
한 번 주면 우리나라도 정이 없다고 한 번 더 주잖아요. 네팔도 똑같아요.
하루에 에베레스트 5번 오르셨어요?
정상에 7번.
정상에? 7번? <laughs> 아, 동네 산이에요. 동네 산. <laughs>
지금 밥을 먹고 여기 원정에 입을 다운수트를 사러 왔습니다.
자기 또 언젠가?
제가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아시는 선배님이 가셔서 제가 대신 구입하러 왔어요. 한국에는 팔더라도 더 비싸요. 근데 이게 영국 브랜드인데 오히려 생각보다 제일 싸더라고요. 100만 원? 노스페이스나 이런 건 한 120, 30 하는데 얘가 100만 원이니까 무서워. 우주복 입는 것 같은데.
यहाँ छ नि यस्तो
저기 나도 이런 거 사고 싶어.
दुइटै एकै साइड होइन।
돈 많이 벌어야겠네. 오, 괜찮네. 오, 따뜻해 보이나, 자기. <laughs> 오케이.
이게 화장실 갈 때는
이 키가,
화장실 어떻게
화장실 한번.
화장실 이렇게,
<laughs>
하하, 화장실 이렇게 하고. 이것도 이상하네.
이것도 이상한데? 이거 이상한데. 이상한데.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여기 이런 게 하울이야. 내 건 아니지만 샀어요. 100만 원에.
네.
오케이, 사누다이 다녀봐.
안녕바.
네.
내일 모레 전화.
네.
전화할게요.
바이바이.
아유, <laughs> 어쩌다 보니 밥 먹고 쇼핑까지 하고 그 짐을 사누다이 집에 맡기게 됐어요.
네, 저거 맡기고 이제 우리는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자.
네. 네.
아수에 멤비데 뭐야?
China.
차이나?
근데 제가 처음에 왔을 때도 이 사람들이 계속 China, China, China 했어요. 저는 그때 엄청 좀 기분이 나빴어요. 처음 여행 왔는데 사람들이 저보고 계속 China, China, China 하니까. 근데 이게 알고 보니까 그 중국의 China가 아니라 그냥 no, 아니, 안 돼, 뭐 이런 뜻의 China였어요. 네. <laughs> 그래서
네팔어로 차이나가 없다, 안 돼, 혹은 차가 있다.
안 돼.
그래서 맛있다도 미토가 맛이거든요. 미토 차 하면 맛있다, 미토 차이나 하면 맛없다, 이렇게 쓰이니까요. 혹시 차이나라는 단어를 들어도 너무 네, 막 그런 말 아닙니다. 지금 아직 타멜거리인데요. 지금 시간은 거의 5시 5분 전? 이제 저녁 약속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한국인보다 한국어를 더 잘하는 네, 네팔 가이드와 만나러 갑니다. 진짜 재민이보다는, 저보다는 모르겠는데 재민이보다는 <laughs> 말을 더 잘해요. 재민이보다는. 짜잔! 가야 레스토랑.
가이야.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와. <laughs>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예.
네.
오랜만입니다.
아,
안에 안쪽에 갈까요?
일로 가실래요? 아니면 절로 가실래요?
아무 데나 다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예.
맛있어?
진짜.
그 정도야?
<laughs>
밍마 사장님이랑 같이 있으면 한국인인지 네팔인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미토차,
뭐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미토차. 데레데레 미토차.
부드러워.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저기 거기 만두도 왔습니다. 만두도 잡어요.
만두도 있구나.
예.
내 거 겁나 맛있어, 자기.
예.
내 거도.
예.
와.
맛있어요?
저번에 왔을 때 여기서 네팔식을 시켰었어요. 그랬더니 스테이크 안 먹고. 그랬더니 그건 생각보다 그렇게 여기 태국 음식도 팔잖아요.
있어요.
그거 먹었는데 이거보단 별로였어요.
예.
이게 제일 맛있네.
태국 거 저 닭고기 요리 그죠?
네, 그거는 막 그렇게 맛있고 그린 커리 먹었었거든.
예. 네, 네.
소스가 새콤하면서 맛있다.
네. 이거 좀 매콤한 거예요?
만두야?
한국 고추, 네팔 고추장?
매콤한 거요? 매콤한 거입니다, 저거.
대부분 그러면 엄청 이렇게 사장님들 가이드 하시고 그러죠. 대부분.
아, 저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연예인들 가이드하고.
예, 예, 예.
그쵸. 누구 가이드 했었어요?
세계 테마 기행 또 나오셨잖아.
자, 맞아. 세계테마기행도 가이드 그쵸.
가야죠. 그러면.
그때 깜짝 놀랐어요. <laughs> 거기 나와가지고 내가 아는 사람인데?
<laughs>
<laughs> 가장 유명한 사람은 누구 가이드 했어요?
조인성 씨?
조인성! 조인성!
어?
예.
조인성! 제가 아는 그 조인성?
조인성. 예, 예, 예.
진짜 잘생겼죠?
아, 그러면. 조인성.
<laughs> 얼굴 요만하죠?
예, 예. 내가 보름간 같이.
아, 보름간이요?
블랙에 동성이.
광고 찍을 때.
네, 네.
조인성 씨가 깜짝 놀라지 않으셨어요? 왜 이렇게 한국어 잘하세요?
왜요?
<laughs>
<laughs>
저하고 많이, 많이 대화 못했어요.
현실적인 답변인데.
그리고 대화도 많이 못했고, 그 다음에 조인성 씨가 말을 별로 없어요.
네.
말 안 해.
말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말을 해도 이제 그 대변인한테, 그 대변인가?
<laughs>
그 뭐라 그러지?
그
대변인인가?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하고 같이 다 해요. 그래.
밍마 저 사람 왜 이렇게 말이 많아?
<laughs>
아니요.
<laughs> 응, 맞다.
우리 저희 책 냈어요.
아니, 펜 있어? 이거 저희 책이에요.
아, 네, 네.
사인해드릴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거의 처음 원정 왔을 때 만났으니까 13년도에
네.
처음 벌써 그때 20살, 20대 초반이었으니까, 그치?
그때 봤어. 26,
네.
지금 저희 올해 이스 바르사.
30.
뒤집었어.
<laughs>
아이고, 아니, 전
<laughs>
디스 말하자.
뒤집어서 눈 똑같아요?
사티.
<laughs> 응,
사디요? 아니요,
동갑이에요, 동갑.
동갑.
동갑이에요?
제가 어려 보이죠, 그쵸? 아닌가?
아니, 두 분이 오래 보여가지고.
그럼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다르게 살아도 괜찮아. 오늘도
어디로 가세요?
아, 우리는 이제 가야죠.
네.
아이고, 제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예, 예.
책 재밌게 읽으세요.
잘 읽고, 잘 읽고,
네.
네.
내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어디 말씀을 드려요?
아니, 이게 책이 좋다는 거를 읽어가지고 얘기를 해줘야지.
네.
아, 이거
다음 편에 그러면 독후감 10장으로 이렇게 써오시는 거예요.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아유, 오늘 좋은 밤 되세요.
예, 예.
다음에 또 봬요.
예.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laughs> 들어가세요.